드디어 갤럭시 폴드 세븐이 도착하였습니다. 제가 몇 년간 지른 전자제품 중 가장 기다림이 설레었던 모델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 사용하고 있던 에스 이십오 기본형의 만족도가 너무나도 높아서 그런지 이번에 출시한 폴드 세븐의 기대감은 정말 극도로 높아져 있는 상태이죠. 그런데 실구매자 입장에서는 다른 분들의 영상을 확인하면서 조금 의문이 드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는 너무나도 활용성이 좋아 보이는 광활한 내부 디스플레이, 이 부분이 조명에 비춰질 때마다 뭔가 평평한 느낌이 아닌 주름이 있는 것처럼 구불구불하게 빛반사가 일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이건 제가 폴드 세븐을 받자마자 제일 먼저 확인해보고 싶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에스 이십오 기본형을 사용하는 입장에서 폴드 세븐, 이게 그렇게까지 가벼워진 건가 싶은 부분이었죠. 워낙 작고 가벼운 폰을 좋아하기 때문에 에스 이십오의 기본형 백육십이 그램의 가벼운 무게를 가진 제품을 생폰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가볍다고 난리난 폴드 세븐, 그래봐야 이백십오 그램 아닌가요? 그래서 오늘은 갤럭시 폴드를 처음 사용해보는 입장에서 폴드 세븐에 대한 완전 날것의 사용기, 단점까지 파헤치며 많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께와 휴대성, 이백 그램이 넘는 무게는 나에게 분명히 부담으로 다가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언박싱을 하였는데 그 예상이 처참하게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가벼운 무게와 얇은 두께를 강조하고 있는데 이게 그냥 강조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바로 공감되었습니다. 백육십이 그램의 가벼운 무게의 폰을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기하게 폴드 세븐의 무게는 전혀 무겁다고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백십오 그램이라고? 그리고 두 번째, 펼쳤을 때 내부 디스플레이의 굴곡, 이게 휴대성보다 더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폰을 받자마자 바로 펼친 후에 화면을 켜지도 않은 채 디스플레이의 조도에 대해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아이폰 십육 프로의 디스플레이를 조명에 먼저 비춰보면 조명의 굴곡이 전혀 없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폴드 세븐의 내부 디스플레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내부 디스플레이에는 출시 때부터 삼성에서 보호필름이 부착되어 나옵니다. 손톱으로 가장자리를 만져보면 보호필름이 부착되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죠. 여기에 바로 조명을 비춰보니 이전 아이폰 십육 프로와는 다르게 조금 이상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폴드 세븐의 경우 내부의 디스플레이가 완벽하게 평평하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가운데 주름을 제외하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가운데를 감안하고 보시더라도 각도에 따라 굴곡이 생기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조명이 점점 이동할수록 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굴곡이 이렇게 생겨버리죠. 아이폰 십육 프로나 갤럭시 에스 이십오 기본형에서는 전혀 체감할 수 없는 현상이었습니다. 물론 폴드 세븐의 커버 디스플레이의 경우에도 이러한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아무래도 내부 보호필름의 영향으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부착되어 있는 보호필름을 살짝 떼어보았는데 혹시 이거 제거하면 무상수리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제거를 한 후에 디스플레이를 살펴보니 살짝 개선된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폴더블의 한계인지 완전히 플랫한 수준은 아니라고 보여지네요. 디스플레이 화면 중 중앙 삼분의 일 정도의 면적에 굴곡이 보였으며 양쪽 끝으로도 굴곡이 발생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이 화면을 시청할 때 아무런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필름을 뗀 김에 필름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면 두께는 영 점 영오 밀리미터 정도이며 그냥 주변에서 손쉽게 접할 수 있는 비닐 같은 느낌이네요. 이렇게 구부리기도 쉽고 접으면 접히고 손으로 구기면 구겨집니다. 끝이 뭉툭한 애플 펜슬로도 힘을 주어 긁어보면 자국이 남습니다. 폴드 내부 액정은 바타입보다 훨씬 무르다는 것이 제 결론이죠. 그러니 사용하실 때 단단하거나 날카로운 물체에 손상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 어? 이거 긁혔는데? 아까 유심 제거핀으로 보호필름을 제거할 때 조금 사용했거든요? 근데 이 정도로 긁혀버린다고? 분명 아이폰이나 갤럭시에서 아무리 세게 문질러 보더라도 이 정도로는 흠집조차 나지 않은 수준인데 폴드의 경우 제가 정말 조심스럽게 다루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흠집이 발생하였습니다. 저처럼 호기심에 보호필름 절대 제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선택한 색상은 민트입니다. 폴드의 라인업이 상징하는 것이 약간 아재폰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이번에는 산뜻한 민트 색상이 가장 눈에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디자인을 보니 더 이상 아재폰이라는 닉네임을 붙이기에는 너무 세련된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이쁩니다. 커버 디스플레이에는 팔 점 삼 인치가 적용되어 일반 바타입의 스마트폰처럼 활용하기에 충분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튜브로 영상을 시청할 경우에도 충분히 큰 화면이었습니다. 다만 영상의 비율에 따라 양 사이드의 빈 공간, 즉 letterbox가 존재하게 되는데요. 뮤직비디오의 경우 약 일 점 팔 센티미터 정도의 letterbox가 발생하였으며 이 때문에 조금은 아쉬운 수준의 영상 환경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요즘 유명하신 테크 유튜버 분들의 영상은 단 오 밀리미터의 letterbox밖에 생기지 않았습니다. 커버 디스플레이의 경우 화면의 비율이 가로로 긴 영상일수록 더욱 몰입감을 주게 되죠. 제 노치 채널의 영상의 경우 뮤직비디오와 동일한 수준인 일 점 팔 센티미터의 letterbox가 생기네요. 하지만 폴드를 펼쳤을 때의 경우 반대의 현상이 발생하였습니다. 가로로 긴 영상의 경우에는 상하로 letterbox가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오히려 뮤직비디오와 같은 영상의 몰입감이 훨씬 더 뛰어나죠. 그런데 폴드를 사용하다 보니 헷갈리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디스플레이가 두 개잖아요. 혹시 어떤 게 메인 디스플레이일까요? 이 힌지의 내구성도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이거는 꾸준히 사용해보고 이후에 자세히 실사용기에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폴드를 손으로 잡고 점점 펼치게 되면 끝으로 가서는 알아서 촥 하고 펼쳐집니다. 반대로 접을 때 역시 거의 접힌 부분에 가서는 힌지가 알아서 탁 하고 접어주죠. 이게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에어팟을 구매했을 때 계속해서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습관이 생길 정도로 이 느낌을 좋아하셨던 분들이 많은데 이번 폴드 세븐의 힌지 마치 그때가 연상될 정도로 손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두께에 대해서도 살펴보면 이번 폴드 세븐의 두께는 접었을 때 무려 팔 점 구사 밀리미터이며 펼쳤을 때는 사 점 이 밀리미터로 정말 얇아졌습니다. 직접 측정해보니 거의 정확합니다. 처음에 애플에서 엠포 아이패드 프로가 출시했을 때 너무 얇아서 휘어지면 어쩌나 싶을 정도로 얇게 출시하였었는데 이번 폴드 세븐은 그것보다 훨씬 더 얇습니다. 에스 이십오 엣지보다도 더욱 얇죠. 이 얇은 두께로 인해 단순히 무게만 줄어드는 것이 아닌 그립감까지 상승하게 되죠. 아이폰 십육 프로와 비교하면 폴드가 살짝 더 폭이 넓긴 하지만 그립감의 경우 이게 폴드가 맞나 싶을 정도로 한 손에 쏙 들어옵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손에 들고 커버 디스플레이를 활용하는 빈도가 높아지더라고요. 반면 얇아진 두께만큼 카메라의 카툭튀는 더욱더 도드라져 보입니다. 실제 측정을 해보니 십사 점 칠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이며 이는 아이폰 십육 프로의 두께보다 이 밀리미터가 더욱 두꺼운 수준이죠. 결국 생폰으로 바닥에 놓고 사용을 하게 된다면 이러한 현상이 발생한다는 의미입니다. 아마 생폰으로 사용하려고 마음먹으셨던 분들은 케이스를 구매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건 폴드를 접을 때뿐만 아니라 펼쳤을 때도 해당되는 이야기니까요. 이번 폴드 세븐에서는 유디씨 기능이 빠졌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실사용자 입장에서 폴드를 구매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칠까 하는 관점에서 주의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주로 영상을 시청할 때 거슬릴 수 있겠다 싶었는데 막상 사용해보니 구매에 영향을 줄 만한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에도 펀치홀이 분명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욱더 큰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적용되어 있겠죠. 너무나도 익숙한 환경이기 때문에 신경이 쓰일 정도는 아니라는 의견입니다. 물론 유디씨 기능이 적용되었다면 영상을 시청할 때 이질감이 지금보다 개선되었을 것 같지만 뭐 다음 시리즈를 기다려 봐야겠네요. 전작의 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있던 기능이 빠진 부분이라서 어느 정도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스피커, 스피커는 듣자마자 확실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소리가 울림이 있는 묵직한 느낌이 아닌 가벼운 느낌이 들었거든요. 음악을 들을 때도 기타의 소리나 드럼의 소리가, 이건 아이폰과 비교해보더라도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었죠. 저는 집에 혼자 있을 때에도 항상 버즈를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폰의 스피커를 활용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심지어 항상 진동 모드로 사용하기 때문에 더욱더 스피커에는 큰 관심이 없어요. 저와 같은 환경이라면 전혀 불편한 부분이 아니겠지만 만약 영화나 영상을 시청할 때 폰의 스피커를 자주 사용한다 하신다면 이 부분은 단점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결국 이번 폴드 세븐 처음 경험하는 입장에서 장점과 단점이 분명 존재하였지만 광활한 내부 디스플레이와 함께 다이어트된 무게, 얇아진 두께, 이 점만으로도 다른 단점을 압살할 정도로 매력적이다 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평소 폴드에 관심이 있었는데 너무 올드한 디자인, 아재폰 감성 때문에 구매를 망설이셨다면 이번 갤럭시 폴드 세븐 정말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조금 더 사용해보고 더욱 자세한 실사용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호필름 삼성 가면 다시 부착해줄까요? 삼성 디지털 프라자가 어딨지? 지금까지 노치였습니다.